사천 작은
사천 몇 년 전이요.
잘 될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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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오래 사세요. 사랑합니다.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나를 맞아주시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가정과 직장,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드리오니 이 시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열 가지 기도 제목으로 구하옵나오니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진짜 얼마나 기뻤으면은 주님이 영접하는 얼마나 기뻤으면 그 마음을 되게 되고 자기 재산의 반 나눠주고 또 남 쫓아가는 데 있으면은 또 사배는 또 갚아주고.
거했다. 세금은 나는 다시 이십 달러짜리 건물을 능력이 가져서 새 돈으로 바꾼 신이 나서 사람을 구하며
예수께서
키가
저를 보기 위하여 공명되리라.
예수님을 만나기를 상관없이 예수님 이루어가십니다. 우리도 뭐 복음 전하고 예수님 할 때 남이 뭐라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 일을 할 때는 해야 되죠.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겠습니다.
전도가 잘 되고 주님이 그렇게 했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됩니다. 주님이 그 걸어가신 길을
나를 진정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는가?
있었다면 누구인가? 우리가 어, 처음부터 예수 믿은 건 아니잖아, 그죠? 누군가가 나를 전도했고 누군가가 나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나도 예수를 믿고 또 주님을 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가지고 읽어봅시다. 시작.
술 먹고 얼큰하게 취한 사람이 교회에 왔다. 예배가 그러나 이상하게도 나는 그에게 마음을 기울기 시작하였다.
그는 분명코 교회를 비난함을 느꼈다. 그는 은평 천사원 출신이라고 했다. 눈물을 흘리면서 진지하게 나를 주시하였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진짜 목사라면 당신이 내 목사 초면에게 너무나 큰 철퇴였다. 자존심은 상했지만 그의 무관심의 결과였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유명한 목사가 되기 전에 진짜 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이 진짜 목사라면, 저도 이런 경우가 한 있었거든요. 어, 어, 이것을 또 행동으로서
정말 내가 그, 그 영혼을 구원시켜야 된다 했으면은 그 마음이 있었다면 내가 그렇게 했어야 된다라는 그 생각에 굉장히 은혜가 받았어요.
아, 나는 진짜 아직은 예수, 그 예수쟁이가 되려면 아직도 멀었다. 이건 저 진짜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 내가 회개해야 될 부분인데 아직도 예수쟁이 그 길을, 그 길을 가려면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가려면은 아직도 많이 멀었다고 제가 은혜를 받았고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살아가면 모든 것을 이루리라고 이제 네, 믿었고요.
위해서 기도 제목 저, 제 겁니다. 새생명 초청주일날 많은 영혼 구원되게 해주세요. 자, 우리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찬양 일 번 부르고 주님 앞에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주 사랑해 주 하나님 살리기 위해서 저에게 이 모든 감사합니다.
생명이 구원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놀라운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통해서 우리 평강에 통해서 기도운동, 전도운동, 아버지 하나님 관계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베스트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맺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품으로 아버지 하나님 위해서 늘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 집사님을 통하여서 주시옵소서.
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통해서 살리시는 저에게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주여 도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서 주님 앞에 더 아버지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십시오.
수고 많으셨어요. 건배가 있어요.
네요.
건배.
참 달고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나는 그들을 향해 사랑의 마음을 전한 적이 있는가? 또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제 어떤 그럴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주변에 삭개오 같은 사람, 따돌림 받는 사람.
예, 이래.
어, 그 사람이 얼굴도 잘생기고 뭐 부족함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도 깊숙이 들어가면 외롭고 정말 삭개오같이 왕따 당하고 이런 사람이 많이 있어요.
담임 목사님이 여행을 가셨어요. 그날 정말 큰 홍수가 났을 때거든.
홍수가 났을 텐데 형님 집에는 막 집이 다 떠내려갔어요. 옛날 집은 이게 흙집이다 보니까 형님 집은 다 막, 막 하여튼 막 이거 항아리가 뭐고 막 다 떠내려갔어요. 그런데 이 두 분이 장로님이거든 권사님이거든 형님들. 두 분은 담임 목사님이 해외로 여행을 가셨어요. 그래 두 분이 교회에 오셔갖고 사택에 오셔가 다른 사람 둘 다 본 사람이 없지만 이 두 분이 목사님 책 한 권이라도 버릴까 봐 비 하나 안 맞히기 위해서 그걸 다 두 분이 비닐로 싸고 싸고 해갖고 정말 옥상으로 그 밀으셨어요.
저희는 떴다방이고요. 날마다 시간 시간마다 은혜가 넘치고 어, 저희가 변화되는 시간이 됩니다.
<laughs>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전부 열심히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성리반 사랑합니다. 우리 성리반은 기도를 잘합니다. 우리 승리반은 사랑이 넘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서로 사랑합니다.
우리 승리반은 사랑이 넘치고 성령이 충만합니다. 저는 안 해요.
<laughs> 예, 사랑합니다. 승리반 화이팅!
어, 오늘 그 새 가족이 네 분이 왔었는데 우리 교회 잘 정착하고 믿음 생활 잘 하면 좋겠습니다. 평강교회 화이팅!
화이팅! 예, 잘 오셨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예, 예.
점심을 드시고 가시면 좋은데.
예. 다음 주에 꼭 뵐게요.
예, 잘 가라. 안녕히 가세요. 나중에 뵐게요.
벌금 액수는 자유롭게 지금 매기세요.
사실은 나의 모습이 과, 모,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뭐 과장이 섞인 것이기도 하지만.
그 교회의 그 영상에 나오는 교회의 그 기도 시간과 예배 시간의 이 서먹함을 없앨 수 있는 그 그런 분위기를 하기 위해서는 그 성경책도 같이 보여주고 어떤 뭐 기도 시간에 설명은 되지 않지만 관심을 가짐으로써 그 분위기에 같이 동화될 수 있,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예.
보니까요, 새신자들이 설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으니까 좀, 좀 타임 이렇게 얘기를 잘 해서 알게 뭐 조용히 하시라는 걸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예, 가족 섬김이가 올 때부터 와서까지 꾸준하게 잘 도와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안 하는 거죠. 예, 저 본당까지 안 하는 겁니다. 본당 안 한 본당 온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분을 잘 맞이해서 너무 잘 하면은 그 부담감 가집니다. 한 주 한 주 그렇게 앉히도록. 앉을 때는 꼭 제가 섬기고 같이 앉는 거예요. 아내는 앉든지 같이 앉아가지고 같이 이게 예배 드리는, 예배 드릴 때 항상 옆에서 도와줍니다. 미스터 빈 와서 혼자 예배 드리니까 어떡합니까? 하품만 하고 졸고 베트맨 이렇게 하고 <laughs> 합니다. 새 가족을 잘 섬기는 충성된 바나바 같은 종이 되게 하옵소서.
잘 되고 있습니다.
불타는 마음이
열심히 하시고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바울같이 저희들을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오늘까지 왔습니다.
우리 저희 가정에서 모임을 하는데 참 그 우리 집사님들이 너무 믿음으로 열심히 하니까 제가 리더로서 너무 마음이 기쁘고 또 말씀을 제가 성령님이 역사하심에 따라 가지고 변화된 모습을 볼 때 너무 기쁩니다. 이 모든 걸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앞으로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영광 돌리는 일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열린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방법에서 앞으로도 하나님한테 영광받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오늘 그냥 초대받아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예. 오늘 맛이 어땠습니까?
아, 맛참 맛도 좋고 잘 먹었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 말씀으로 얘기하면서 찬양하면서 채워가고, 또 한쪽은 또 하나는 이 맛있는 음식을 많이 올 때마다 줘가지고 채워갑니다. 우리 윤석영 장로님, 권사님 짱입니다. 짱.
아멘.
의미 늘 이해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선생님 <laughs> 인터뷰
인터뷰 하셔야 됩니다.
우리 윤장로님, 김선욱 권사님, 이제 저희들 만나는 음식 많이 주시고 또 특히나 우리 윤장로님은 부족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데 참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항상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잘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